공교육 전문가와 함께하는 교육정보 격차 해소 프로젝트 입시의 정석 시간입니다. 입시 일정이 본격화되면서 고삼 수험생들이 가장 먼저 고민하는 과제 중 하나가 바로 수능 선택 과목 결정인데요. 당장 다음 달 모의고사부터 선택 과목이 반영되기 때문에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어떤 점을 고려하면 좋을지 서울 영동고등학교 윤상형 선생님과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먼저 이 지난해 수능 시험 결과부터 살펴봐야 또 앞으로의 전략도 제대로 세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지난해 수능 시험에선 과목 선택의 특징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먼저 국어와 수학부터 짚어볼까요?
네. 자, 통합형 수능이 도입된 이래 국어에서는 언매와 화작 중 화작 선택자가 많았으나 언매 선택의 유리함이 알려지면서 언매 선택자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이공이사 대입에서는 사십 점 일 퍼센트까지 늘었는데 이공이오 대입에서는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다시 줄어들었습니다. 자, 수학에서는 확통, 미적, 기하 선택자 중 미적분 선택자가 가장 많아서 해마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선택을 합니다. 자, 이것은 주요 대학 자연계 모집 단위에서 미적분이나 기하를 필수로 지정하고 그럼에 따라 미적분이 점수에서 유리한 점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공이오 대입부터는 어, 선택 과목의 필수 반영이 폐지됨에 따라서 주요 대학 자연계 모집 단위 지원 시 반드시 미적분을 선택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따라서 미적분보다 상대적으로 쉬운 확통 선택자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어, 결과는 이공이사 대입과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이유는 필수 반영이 폐지되었다 해도 점수 구조에서 유리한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들이 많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 지난해 대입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가 이 과학 탐구에 응시하지 않고도 이공계 진학할 수 있도록 이 제한을 푼 대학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사안도 실제 수험생들 선택에 영향을 줬을까요?
네. 어, 선택 과목 필수 반영 폐지에 따라 주요 대학의 자연계 탐구 반영에서도 과학 탐구를 반드시 선택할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과탐 선택자가 줄어들고 사탐 선택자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었는데, 어, 실제로도 과학 두 과목을 모두 선택한 비율은 사십팔 점 일 퍼센트에서 삼십칠 점 칠 퍼센트로 줄었고요. 어, 과학 한 과목, 사회 한 과목을 선택한 비율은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십 점 삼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이른바 사탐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선택 과목별로 보면 그 특징이 좀 더 뚜렷한데요. 어, 과학 원 과목의 선택자는 모두 줄어들었습니다. 그중에서, 어, 생명과학 원은 만 칠천사백팔십만 명이 줄어들었고요. 지구과학 원은 만 사천구 명이 감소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원 과목의 감소가 큰 것과 달리 투 과목은 오히려 선택자가 늘었는데요. 투 과목 전체 선택자는 전년도에 비해 사천팔백십삼 명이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이공이사 대입에서 투 과목의 표준점수 최고점이 원 과목에 비해서 높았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줄어든 과학 선택자들이 옮겨간 사회탐구 대표 과목의 증가 인원을 한번 살펴보면 어, 생활과 윤리가 이만 육백칠십칠 명, 아니, 이만 육백칠십 명, 그다음에 사회문화가 사만 이천칠백구십사 명이 늘었습니다. 특히 사문 선택자가 많은 증가를 보였는데요. 어, 자연계 성향을 가진 학생들이 생활과 윤리보다는 사회문화에 대한 선호도가 좀 더 높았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아마도, 어, 올해도 이러한 경향성은 그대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 기존에는 이 소위 문이과 학생들이 선택하는 과목들이 대체로 비슷하게 정해져 있었는데 이제는 보다 적극적으로 자신에게 좀 유리한 조합을 찾아가는 걸로 보이는데요.
네.
그런데 이 선택 과목 체제하에서 또 항상 나오는 지적이 과목별 유불리 현상 아니겠습니까? 지난 수능 시험에서는 어땠습니까?
네, 어, 과목별로 살펴보면 국어에서는 최고점 기준으로 언매를 선택했을 때 어, 화작을 선택했을 때보다 삼 점이 높았고요. 수학에서는 미적을 선택했을 때 확통에 비해서 오 점이 높았습니다. 자, 동일한 점수 기준으로 언매나 미적을 선택했을 때 유리함이 발생했던 거죠. 그런데 이 점수 차이는 이공이사 대입에 비해서는 조금 작아졌습니다. 이공이사 대입에서는 국어에서 사 점, 수학에서는 십일 점까지 차이가 났었거든요. 자, 탐구에서는, 어, 사탐 최고점 평균이 육십구 점 구, 그다음에 과탐 최고점 평균이 칠십일 점 일 점으로 크게 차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부 과목별로 비교를 해보면, 어, 사회에서는 생활과 윤리가 칠십칠 점, 그다음에 정치와 법이 육십육 점으로, 어, 과목 간의 십일 점 차이가 발생했고요. 과학에서는 화학 이가 칠십삼 점, 화학 일이 육십오 점으로 팔 점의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서울대를 제외한 주요 대학의 경우 탐구 성적을 그대로 반영하지 않고 백분위를 기준으로 한 변환 표준 점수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유불리는 어느 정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학 원 과목과 투 과목의 차이가 이공이사 대입에서는 최고 십이 점까지 벌어졌는데 이공이오 대입에서는 팔 점으로 좁혀졌고 과목 평균을 비교했을 때는 삼 점 이오 점밖에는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자, 게다가 원과목 선택자 중, 어, 많은 학생들이 선택하는 생원과 지원을 비교를 해보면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공이사 대입에 비해 투 과목의 가산점을 제외하면 원과목과 투 과목의 선택상의 유불리는 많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가 전체적으로 줄고 있다. 조금은 다행스러운 현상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선택 과목은 어떻게 정하면 좋을지 먼저 국어와 수학부터 짚어볼까요?
자, 지금쯤이면 아마도 국어와 수학의 선택 과목은 거의 다 결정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어, 그래도 간단히 선택의 기준을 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당연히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과목 선택 시 표준 점수 최고점의 차이를 비교하는 것인데요. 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국어와 수학에서는 선택 과목에 따라 동일한 원점수 기준으로 표준 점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언매와 미적을 선택했을 때 점수 구조에서 유리함이 있기 때문에 같은 조건이라면 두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두 과목이 상대적으로 다른 과목에 비해 학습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선택하기보다는 자신의 능력과 성향을 파악하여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가산점입니다. 어, 국어에는 가산점이 없지만 수학은 모집 단위에 따라 미적이나 기하에 가산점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산점까지 고려하여 선택 과목을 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일부 대학이나 모집 단위이기는 하지만 여전히 자연계를 중심으로 미적분이나 기하를 지정하고 있는 곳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고 선택 과목을 결정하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탐구 과목은 비교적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즘은 학생들이 문이과를 넘나들면서 선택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고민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어, 탐구 역시 일반적인 선택 기준은 국어나 수학과 어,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다만 결정이 필요한 부분이 좀 있는데요. 어, 자연계 학생들 중에서 사회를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또 과학 이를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 사회를 한 과목 정도 선택하는 학생은 전년도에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도 계속 어, 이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우 고려할 점은 가산점입니다. 대학이나 모집 단위에 따라 사회 또는 과학 선택 시 가산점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과목을 변경한다고 했을 때 가산점까지 고려해도 자신에게 유리함이 있는지를 계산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투 과목 선, 어, 투 과목을 선택할 경우에는 가산점을 주는 대학이 서울대 정도라서 가산점보다는 표준점수 최고점이 얼마나 상승할지를 예측해 보는 것이 좀 중요한데요. 이 부분은 좀 예측이 쉽지는 않습니다. 어, 작년 기준으로 점수상의 유리함은 많이 줄어든 상황이기 때문에 점수 상승을 고려해서 과목을 선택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 과목 표준점수 최고점은 시험의 난이도와 선택자 수 등에 따라서 변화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투 과목을 선택할지 말지는 좀 더 신중한 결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년과 선택자들의 성향이나 인원이 비슷하다면 결과값이 비슷할 수도 있지만 달라진다면 점수 구조에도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기 바랍니다.
네, 이제 고삼 수험생 생활 첫 모의고사가 한 달 남았는데 이건 어떤 성격의 시험이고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겠습니까?
네, 어, 삼월 모의고사는 그동안 어, 해왔던 수능 공부의 성과를 확인하고 과목별로 부족한 부분을 어, 점검하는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어, 수능과 동일한 시험 범위도 아니고 과학의 경우 투 과목도 실시하지 않고 그다음에 졸업생까지 들어오는 본격적인 시험도 아니지만 재학생 입장에서 그동안의 준비를 점검하고 어, 앞으로의 학업 계획을 세우는 데는 충분한 활용도가 있는 시험입니다. 따라서 모든 과목 또 모든 내용을 잘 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간의 내용에 따라 했던 내용을 점검하고 부족한 것을 다시 파악하는 그런 계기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적어도 유월이나 구월 모평 전까지는 어, 전체 점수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자신의 계획대로 부족한 부분을 찾고 그것을 보충하는 방식으로 어, 공부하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선택 과목을 두고 유불리 지적이 나오지만 역시 가장 유리한 과목은 나에게 맞는 과목이겠죠. 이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현명하게 과목을 선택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